이번에는 같은 패키지 안에서 우리가 봤던 Car 클래스를 한번 구현을 해 보도록 하죠. 자, 컨트롤 N 해서 클래스를 만드는데요. Car라고 클래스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자, 여기 보세요. 그냥 지금 보세요. 자, 여기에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멤버 변수를 몇 개 줬어요? 세 개 줬고 각각 무슨 역할을 한다는지 이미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렸다, 그죠? 그 다음에 기본 생성자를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멤버 변수가 3개이기 때문에 using field를 이용을 해서 constructor generator using field를 이용을 해서 select all을 했죠. 그래서 generator 했어요. 슈퍼는 아직 생각하지 마십시오. 조상 클래스의 생성자를 호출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기본 얘는 지금 기본 생성자고요. 얘는 매개 변수가 있는 생성자다라는 사실은 이제 다 알 겁니다. 그죠? 네. 그리고 나서 getter를 좀 구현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커서를 여기다가 두고 소스에서 generator getter and setter 해서 select getter만 선택을 해서 generator를 했습니다. 그래서 getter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toString을 overriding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overriding을 해서 제가 여기 안에다가 자, 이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뭐 딴 거 없죠. 자, str은 색상이 무엇이고 기어는 무엇이고 문개수는 무엇이다 라고만 이렇게 찍는 그런 toString method를 overriding을 한 거죠. 맞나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게 있나요? 현재 없죠. 그죠? 예, 현재 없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제 CarEx를 하나 만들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아직 여러분들 치지 마세요. 이거 내 실시간 한 번에 드릴 테니까 Car를 이렇게 놔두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N 해서 클래스를 하나 만드는데 CarEx라고 해서 main method를 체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가 이렇게 놓고요. 한번 여기다가 내용을 기재를 해 보도록 하죠. 코드를. 자, 이렇게 instance를 한 개 만들어 봤어요. 얘는 뭘 호출합니까? 그렇죠. 가보니까 기본 생성자 얘를 지금 호출하고 있다라는 게 보이죠. 그죠? 예. 근데 여기 안에는 아무런 내용이 없다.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instance로 만들어지고 null, null, 0 이렇게 초기화가 될 뿐이죠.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내가 아하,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car1 칼라에다가는 노랑, 도어는 4개, 기어 타입은 수동 이렇게 찍으면, car1을 찍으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제는 뭐가 toString이 overrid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호출이 돼서 getter를 호출해서 이 값들을 다닥 따닥 찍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실행을 짠 하니까 이렇게 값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다. 그죠? 그런데 결과론적으로 이거는 뭐 하는 꼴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뭐 이거죠. 차를 주문해서 지가 직접 색깔도 바르고 기어도 만들고 문도 4개로 만드는 격이죠. 그죠? 예. 그런데 내가 이번에는 요 놈을 이제 호출 한번 해보려고 해. 그래서 car2에다가 내가 이렇게 줬어. instance를 하나 개 더 만드는데 이렇게 만들었어. 검정, auto, 4 이렇게 줬어. 그래서 가보니까 얘는 누굴 호출하는지 가보니까 얘를 지금 호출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보이죠? 맞나요? 예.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내가 C2에다가 이렇게 흰색으로, 이거는 지금 변수하고 똑같다. 그죠? 맞잖아요? 그럼 얘는 컬러가 검정이 아니라 흰색이 되겠다. 그죠? 덮어썼으니까. 그리고 여기에다가 참조 변수를 이렇게 접근을 해야지, 여기에다가 내가 this 점 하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죠? 못 쓴다. 그죠? 칼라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자주색 이렇게 했단 말이지. 문제 있다. 그죠? 그래서 여기 갖다 대보니까 cannot use this in a static context. static 문장, 즉 static 안에는 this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죠. 맞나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역시 이거 복사해서 그대로 여기다가 제가 갖다 붙이고 C2라고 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뭐가 나오겠습니까? 그죠? 확인해 봅니다. 흰색, auto 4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메모리 공간을 이렇게 보게 된다면, 자, 얘가 얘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요렇게 요렇게, 요게 바로 car1이고 car2입니다. 그죠? 그럼 new에서 만들었어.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만들어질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세 개가 만들어지는 꼴이 되죠. 그리고 나서 얘 둘이는 string이니까 또 다른 곳에 이렇게 string 객체를 만들겠죠. 얘도 마찬가지고요.
맞나요? 네. 예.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가르치게 되고 이렇게 가르치게 되고 그리고 여기에 제일 처음에 C1에 들어가 있는 거는 여기에는 노랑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맞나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는 기어 타입에는 수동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가르치는 형태가 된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뭐가 들어가요? 4가 들어갔다. 그죠? 이해됩니까? 그리고 여기에서는 뭐가 들어갔어요? 처음에 검정이 들어갔다가 요게 처음에 들어갔다가 검정이 들어갔다가 그리고 이 요거 instruction 실행되면 말이죠. 그 다음에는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요? Auto가 들어갔다. 그죠? Auto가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지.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요? 4가 들어갔다. 그죠? 그래서 이 참조를 하고 있어. 그런데 여기에서 뭐 검정을 auto 흰색으로 덮어 썼다. 그죠? 그럼 흰색이 됐겠다. 그죠? 그래서 각각 독립정의 붕어빵이 됐고 car1과 car2를 호출했을 때 자동 overriding 된 toString이 호출이 됨으로써 결과치가 이렇게 나오더라라는 것이죠. 맞나요? 네. 예. 이렇게 설명할 때는 쉽다. 그죠? 문제 던지면 또 헷갈리고, 그죠? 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car 예제는 마치도록 하고요. 자, 여기서 끊을게요.